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이 면발로 몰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 요즘 들어 면발을 많이 파는데 문구점에 살 수 있고요. 지금 밖에 비가 오는데 소리가 시끄러울 수도 있지만 양해 부탁드려요. 일단 뭔가 스폰지밥처럼 이렇게 기포가 있어요. 일단 이거 완전히 꺼내볼게요. 어. 네, 쭉쭉 늘어나는데 고무 같아요, 제법. 어! 보였죠? 너무 힘이 많이 필요하다는. 일단 몰드 만들기 위해서 클레이를 어느 정도 생각이 나는 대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 넣을 때는 이렇게 길게 펴서 넣어주시는 게 더 안 편해요. 동글동글해가지고 넣으면 오래 걸리니까. 일단 이거를 계속 주물러 주시면서 좀 부드럽게 해주셔야 돼요. 한 삼십 분 정도 뭐 보면서 하면 되는데, 일단 하고 이거 이렇게 부드럽게 하고 올게요. 네, 하고 왔는데요. 좀 안 부드러워 보이지만 그래도 제법 부드럽거든요, 이게. 저한테는 좀 부드러운데 이거를 모양을 잡아주실 건데 일단 기초부터 할게요. 원래 이거 몰드로 꼭 몰드 클레이로 해야, 몰드 만드는 클레이를 해야 되는데 제가 아는 동생이 그런 이걸로 몰드를 만들면 좋겠다고 그런 아이디어를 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실험해 봤어요. 그리고 홍보할게요. 유튜브 이름은 김수현이고요. 어, 사진 그림은 음, 그거 메리츠 화재에서 걱정 인형 그거예요. 분홍 색깔 머리. 그 걔가 휴대폰을 바꿔서 그런지 원래 그전에는 구독자가 칠십 명 정도 넘었더라고요. 근데 지금 빵명이니까 제가 구독 그 사람 눌러줄 거고요. 어, 지금 보고 있는 분들도 구독 그분 좀 눌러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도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자가 없어요. 별로. 이십삼 명, 이십팔 명이 있나? 그것도 많다고 하지만 저한테 적어요. 구독자가 제가 오십 명이 되면은, 어, 더 좋은 디아이와이 이백 열 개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 그리고 이걸로 구멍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음, 이거는 모양 만들고 올게요. 그리고 이거 립, 어, 이거 입술 쳤을 때 발랐을 때 하는 거 위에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그거 모양 낼 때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것도 없으면 칼로 이용해서 잘 해보세요. 아주 잘. 됐고요. 한번 볼게요. 근데 이게 뭔가 폴리머 클레이처럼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굳힐 건데 이제 이거 굳히는 것까지 보여주기는 시간이 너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좀 이거 이 설명드릴 게 있는데, 이게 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이거 다시 한 번 더 모양을 다시 해준 다음에 굳히면은 되거든요. 근데 좀 더러운 거 묻어도 상관없고, 어, 좀 잘 굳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굳진 않고 살짝 말랑말랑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처, 이렇게 보기에는 빛이 나지만 나중에는 빛이 사라져요. 그래서 유광바니쉬도 발라주시고 이것으로 몰드 만들, 미니어처 몰드 만들기를 끝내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이고, 몰드 만들어 보세요. 안녕.